음악 들어야겠다. 그래도. <laughs> 안녕하십니까, 바른소리입니다. 심야에 방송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이야기 바로 들어갈게요. 송영길 민주당 대표 조국 사태? 사태라고요? 사태? 뭐가 조국 사태라는 거죠? 이분 정신이 있는 건가 모르겠습니다. 송영길 2일날 조국 사태 사과, 박원순 오거돈 입장도 표명할 듯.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 조국 사태에 대한 공식 사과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취임 한 달을 맞아 열리는 국민소통 민심 경천 대국민 보고대에서 기자회견 자리를 통해서 4.7 재보궐선거 참패에 이어 조국 전 법무장관의 회고록 출간을 계기로 논란이 되풀이되자 당대표 차원에서 이를 매듭지겠다는 뜻. 민주당의 핵심 관계자, 대변인 아니야, 핵심 관계자. <laughs> 그 중앙일보하고 통화한 것 같습니다. 2일 회견에서 조국 사태 관련 언급이 있을 것. 다만 구체적인 표현은 밤사이에도 어떻게 변할지 알 수가 없다. 유력하게 거론된 표현은 조국 사태 당시 청년과 공정 문제에 대한 당의 대처가 잘못됐다고 사과하는 방안이다. 당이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 과도한 선택적 수사를 했다며 검찰 개혁만 외쳤을 뿐 청년들이 느끼는 공정에 대한 훼손과 좌절감을 헤아리지 못했다. 그런 사과가 있을 것이다. 박원순과 오거돈 부산시장에 대해서도 입장 표명. 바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냥 여론에 흔들려서. 어떤 여론일까?
기레기들이 세운 프레임에 의해서 사과하는 거죠. 왜 합니까, 여러분? 조국 장관과 관련한 민주당 지도부 차원의 사과는 두 번째. 2019년 10월 조국 장관이 각종 의혹에 휘말려 장관을 물러나자 <clears throat> 이해찬 당시 대표가 기자회견을 열어 국민들이 느꼈을 불공정에 대한 상대적 박탈감과 좌절감을 깊이 헤아리지 못했다며 매우 송구스럽다. 내년 대선을 위한 포석? 내년 대선을 위한 포석이라고 합니다. 대선 포석. 이렇게 하면은 민주당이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대선 승리? 개뿔이라고 생각합니다. 개뿔이죠, 여러분들. 어떻게 승리합니까? 민주당의 한 수도권 의원 송 대표 사과는 향후 대선 정국에서 후보가 짊어질 짐을 대신 지겠다는 의미. 어떤 후보가 짊어진 그 조국 장관에 대해서 짊어집니까? 그런 후보 나와보라고 해봐요. 어떤 후보인가? 그런 후보는 내 민주당 후보 나오지 못하게 하게 할 테니까요. 말도 안 되는 논리로 나갔습니까? 조국 장관이 왜? Why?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거지? 했던 거에서 뭐가 과연 문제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문제가 있던 것들을 찾아보세요. 한번 말을 해보라는 거죠. 그냥 여론이 기레기들이 말도 안 되는 거죠. 어떤 여론이 그런다는 거죠. 공정에 대해서 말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공정이 말하는 거죠? 조국 장관이 했던 공정. 그럼 그 당시에 있었던 모든 학부모들과 학생들도 다 있잖아요. 사과하고 처벌받고 다 그래야 돼요. 며칠 전에 최은순이 그 윤석열 장모에 대해서는 3년 구형했더라. 검찰이 윤석열 장모는 3년 하고 하지도 않은 표창장에 대한 그거에 대해서는 몇 년 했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4년, 재판장에서 4년을 했지요. 공정이 뭘까요? 라는 걸 물어보고 싶어요. 조국 장관이 과연 청년들에게 어떤 상실감을 주었을까요? 상실감, 그거 무슨 백으로 들었습니까? 인턴이 잘못됐어요? 뭐가 잘못됐어요? 표창장으로 지금 뭐냐면 이 사람도 뭐냐면 조국 장관이 어떻게 했냐고 생각하냐면요. 표창장 때문에 의전원에 들어갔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최성해가 말했던 총살장이 원본도 없고 그거에 대해서 모든 표창장이 최성해가 승인을 냈으면 최성해에 있었던 간인이 있어야 돼요. 간인.
간인도 없는데 간인도 다 소각했다고 말하고 있는 건데 이게 다 앞뒤가 맞는 내용들입니까, 여러분들? 나는 이분이 나는 솔직히요, 최성해나 그런 사람보다 더 미운 사람이 요즘에 이 사람이에요. 송영길. 개혁을 한다, 개혁이 아니라 이 사람이 가고자 하는 방향이 뭔가요? 당의 방향이 수구 보수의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 조국 장관에서 사과를 하고 그러면은 어떻게 생각한다고요? 저쪽에서 우리가 아이고 잘했다, 그래 민주당 밀어줄게, 민주당 최고라고 말할까요? 안 해요. 쟤네들이 국민의힘 애들이 있잖아요. 국힘 애들이 여러분 잘 알아야 돼요. 국힘이 지금 하고 있는 쇼를 너무 믿고 있다는 거죠. 국힘의 쇼라는 것들이 안 느껴집니까? 국힘이 5.18 그 행사에 가가지고 인사하고 유가족 만난다고 해서 그게 진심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국힘이? 국힘이 언제부터 진심이란 게 있었어요? 그냥 눈 가리고 아웅이지 않았냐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정권을 재창출하는 데 대한 관심이 없어요. 정권 재창출을 할 수 있을까요? 못합니다. 지금에 있는 누굽니까? 송영길 대표의 의지로 가면 <clears throat> 우리는 절대로 정권 재창출을 하지 못해요. 좀 정신 좀 차리라고 하고 싶어요. 뭐 부정적인 이미지를 짊어지고 궁극적인 목표인 대선 승리로 가겠다는 게 송 대표의 이미지, 부정적인 이미지를 본인이 <clears throat> 부정적인 이미지를 하는 게 아니라 망치고 있는 거죠. 망치는 거와 부정적인 건 다릅니다. 망치고 있습니다. 고사 지내고 있어요. 민주당이 있는 대선 후보들 힘들으라고. 궁극적인 대선 승리가 어떻게 돼야 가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들? 왜 이분은 정동영을 닮아가고 있습니까? 상황을 조국의 시간으로 가져가긴 부담스러운 만큼 조국 프레임을 거부하는 의미라고 해석한다. 이분도 결국 뭐냐면 수구, 고 개혁을 바라지 않는 사람인 겁니다, 여러분들. 그걸 우리가 명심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분에 대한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나 너무나 짜증납니다. 짜증나고 분노해요. 더 할까 진짜? 너무 승질나지 않나 진짜 여러분들? 하고 있는 꼬락승이가 보고 있으면 <clears throat> 똑바로 하고 있나? 똑바로 하지도 못하고 있는 거죠. 똑바로도 못하고 있는 송영길 씨, 그냥 본인이 능력이 안 되면 당대표에서 내려왔으면 좋겠어요. 나는. 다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꾸로 가는 뭐죠? 민주당입니다.
이러다가 계속 민주당에 대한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어요. 민주당 지지율에 떨어지는 거에 1등 공신을 누가 하고 있나? 송영길 대표가 하고 있다는 것을 본인이 잘 알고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진짜 여기서 그만두겠습니다. <laughs> 송영길 대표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분 이야기 할게요. <clears throat> 이분 윤자와 <laughs> 윤씨 이야기 하겠습니다. 윤씨 얘기. 이분 국민의힘으로 가는가 봐요. 느낌이. 강릉 가고 계속 만나고 있고 타고 있는 거가 윤석열은 권성동 만났고 <clears throat> 그다음에 정진석 만났고 윤희숙 만났고 자기 지지자들 만난 거예요. 국짐의 지지자. 예, 국짐에서 갔을 때에 실질적으로 윤석열을 서포트해줄 사람 만난 거죠. 자기 친정을 만난 거지. 친정. 와, 이 사람들은 말이야. 내 편. 성렬 편. 성렬 편인 사람이에요. 아무리 봐도 윤석열이가 생각을 할 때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뭘 했냐면 자기가 독자적인 창당은 할 수가 없어요. 창당은 어떻게 되냐면 창당이 어떻게 될 거야? 뭐 안철수같이 꼴 달 거야? 어떻게 했습니까? 창당을 하려면, 그리고 창당할 때 보면 날파리들이 너무나 말이 끌어요. 이제 처음 들어오니까 또 지금도 뭐 다 함께 차차차당도 있고 제3당도 했을 때 비용과 자금력도 큰 그죠. 자금을 누가 들 거예요? 아무리 뭐 십시일반으로 자기네 지지자리 낸다고 하지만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돼요. 자금에서 딸리고요. 뭐냐면 또 뭐냐, 조직력이 없어요, 여러분들. 조직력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생각해도 국민의힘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거죠, 윤석열은. 지금 분위기가 어떠냐면 국민의힘에서도 국민의힘이 변화된다고 하는 것들이 뭐냐면 이준석이라는 사람의 변화가 있죠. 그러니까 젊은이에 대한 이게 있지만 이게 이준석이가 당대표가 되든 안 되든 뭐냐면 세대 교체를 한다는 개념이에요. 국민의힘이 지금 뭐 홍준표 같은 사람이 들어오겠습니까? 홍준표 같은 사람 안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리고 그게 수구 보석들이, 그러니까 수구 보수 세력들의 붕괴가 온 거예요. 여기가 수구들의 붕괴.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정리가 어떻게 되냐면 국민의힘의 정리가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국민의힘의 정리가 예전에 있던 친박이나 박정희나 구시대에 있던 사람들이 지금 입지가 어떻게 돼요? 입지가 없어지고 있어요. 새로운 걸 하자. 새로운 보수를 만들자. 수구가 아닌 국민들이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중도를 포함할 수 있는 중도의 포섭을 해야 돼요. 중도 포섭. 지금의 선거에 있어서는요. 민주당도 그러니까 무조건 민주당에도 지지율을 보고 있으면 민주당의 지지율이 40%는 민주당을 지지합니다. 전 국민이요. 대통령 지지율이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수구들이 생각하는 거 할 때는 수구들이 30%는 수구 세력이 무조건 있어요. 그럼 선거 이기려면 이 둘이 70%란 말이에요. 70%인데 나머지 30%는 뭡니까, 여러분? 중도예요. 중도의 표심을 가져오는 사람이 이긴 거예요. 이긴 거. 이긴 거라죠. 그 여러분이 착각하시는 건데 이준석이나 그런 애 수구 아닙니다. 걔는 수구하고 보수 사이에 있는 애예요. 이준석이가 누군데? 준석이가 누굽니까? 이준석은 유승민이에요. 유승민. 유승민 아바타예요. 이준석은요. 유승민의 완전히 아바타죠. 항상 유승민과 같이 했던 사람이에요. 그걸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준석이, 그러니까 더 수구들은 홍준표 같은 사람이 수구죠. 홍준표. 잘 몰라서 근데 홍이나 그런 사람들 친박 계열이 수구의 몸통인 거예요. 지금 봤죠? 지금 어떻게 보면 윤석열은 기다렸어요. 기다림. 뭘 기다렸냐? 국짐이 정리되길 정도로. 정리되기를 기다리고 뒤에서 공부하는 척했죠. 공부하는 척만 했어요. 윤석열은 지금까지 공부하는 척하고 사람 만나고 다니고, 저번 주에 그게 뭐냐면 그 김오수 총장이 임명된다는 그 순간부터 움직임이 심각한 겁니다. 이제. 검찰에서의 자기의 그림자나 그것들이 완전히 없어진 거죠. 대행 체제, 조난감 체제에서 김오수 총장으로 바뀐 거고, 이제는 검찰 내에서의 자기 있는 사람들도 움직일 거예요. 이제는요. 사표 쓸 사람 사고, 뭐 박범계 장관이 고검장들이나 그런 데 다 인사 단행한다고 했잖아요. 인사 단행.
그럼 자기 사람들도 어차피 그만둬야 돼요. 자기 사람들이 영입할 수 있는 시기를 딱 하는 거죠, 이제. 뭐 한동훈이 들어올까? 한동훈이 이제는 지검장 자리에서 더 이상 승진이나 그런 게 없으니까 한동훈이 퇴사할 수도 있습니다. 사직할 수도 있어요, 이제는요. 아니면 계속 버텨서 두 가지가 있어요. 한동훈은 사직과 존보하다가 졸라게 버텨서 윤석열이가 대권에 들어가면은 자기가 큰 자리를 맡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도 있습니다. 예, 다들 그러니까 김칫국들을 엄청나게 마시고 있습니다. 김칫국들을. 이렇게 김칫국들을 많이 먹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요, 윤석열은 99% 갑니다. 국민의힘으로. 국민의힘이 변화했다고 생각할 거예요. 변화. 그래도 우리 김종인 인천위원장이 1년 동안 많이 바뀌어놨고, 그리고 민심이 서울시장을 국민의힘에 낙점을 시켰다라는 이유에 그게 Y라 한 것에 대해서 이유는 갑니다. 윤석열에 대해서 이제 뭐 권성동, 정진석, 윤희숙 만나고 있고요. 무조건 대선에 나와야 한다는 지인의 말에 윤석열 총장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전 총장은 열과 성을 다하겠다. 열심히 하겠다. 그 권성동이 아무리 친구지만 만났던 게 뭡니까 이제. 나는 국민의힘의 이런 사람들과의 함께 하겠다고 보여주는 거예요. 성동이가 내 친구거든요. 공성동이 내 친구예요. 라고 보여주는 거고, 정진석도 저랑 친해요. 윤희숙도 저랑 친해요. 함께해요. 라는 겁니다. 윤석열 총장이 그랬습니다. 내가 정치권 인사와 만나게 되면 밥만 먹고 헤어질 수 없는 거 아니라고도 말했습니다. 정치권 인사 아무리 친구들에도 대놓고 만났잖아요. 친구 만날 때도 그냥 뭐 서초동에 있는 일식집에서 칸막이 있고 비밀 보장이 되고 소리도 안 나가는 식당에서 만날 수도 있습니다. 굳이 서민적인 모습을 내고 있는, 나는 재밌는 게 뭐냐면 칼국수집이라는 걸 선택을 한 거죠. 나는 그 성동이와 이렇게 서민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는 쇼예요, 여러분들. 칼국수 이미지 쇼입니다, 여러분들. 거기에 다 속아 넘은 사람 많을 거예요. 역시 윤석열은 청년 결백하고 진짜 말했잖아요. 우리 장모는 사업을 했을지 남한테 10원짜리 하나 손해볼 것도 없는 거고, 그러면은 지금 검찰에서 의정부에서 내렸던 윤석열 장모에 대해서 징역 3년 구형은 그 검찰이 잘못한 거네요. <laughs> 그렇게 되는 거지. 왜 없어? 면허 대여를 한 병원을 했는데 투자를 했는데 그게 어떻게 죄가 안 되냐는 거죠. 이상한 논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한 논리. 그러니까 장모님이나 모든 사람들을 의인으로 만드는 거예요. 장모님도 의인.
자기는 걸릴 거 하나도 없다. 나는 뭐 하다 그렇잖아요. 검찰총장으로 했을 때 자기 재산이 솔직히 결혼할 때 2천만 원 있다고 했잖아요. 빈 털털이라고 말했고. 그러니까 봤을 때는 자기는 청년 결백한 사람이에요. 남들이 볼 때도 계속 검사 생활하면서도 자기 후배들하고 만나서 열심히 술값 쓰는 거밖에 없었지. 그 전에 결혼도 안 했고 돈도 없고. 그렇지만 원래 집안이 돈이 있었던 대단한 집안이잖아요. 아버지도 명예교수고, 어? 그런 집안인데, 그러니까 구수까지 할 정도로 된, 구수까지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사법고시도. 그런 건데, 이분 이런 분에 대해서 뭐라면 정의의 사도와 정의와 공정이라는 게 이분한테 느껴집니까? 여러분들이 볼 때요. 공정? 저는 못 느껴져요. 검찰총장 출신이 저번에 순댓국밥집에서 먹었던 거 먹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한 번씩 먹을 수 있어. 봤을 때 그런 건 나와. 그런데 비싼 술집에서 먹었던 것들은 안 나오잖아요. 솔직히 이 정도 되는 사람이나 보면은 만나서 했을 때 좋은 데 가지요. 저 같은 경우도 조금이라도 좋은 사람이나 아이고 내가 좀 대접해야 할 사람이 있으면 그래도 칸막이 있는 일식집에 데려가가지고 사드립니다. 그게 맞는 거지. 서민정이 아니라 A예요. 서민적인 것이 아니라. 그런 건데 칼국수집 만나고 감자 옹심이 있고 어쩌고저쩌고 한다는 게 말이 안 되고 이미 출사표를 한 거죠. 조만간에 입당을 할 겁니다. 이분은 몸이 가벼워요. 뭐 안철수 같이 데리고 갈 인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조그만 정당의 사무국을 있는 것도 아니에요. 아무도 없어요. 측근들 해봤자 한두 명만 데리고 들어가고 한두 명 통해서 보좌관도 필요 없는 거지. 그냥 조만간에 입당을 해서 그 안에서의 이제는 뭐냐면 싸우겠죠, 이제. 그 절대로 홍준표나 그런 사람들 못 들어오게 되는 거고, 내가 볼 때는 가능성이 최고로 많습니다. 그 안에서의 유승민이나 그런 사람들이 열심히 그냥 까겠죠. 내가 윤석열보다 낫다. 내가 더 이 국민의힘의 대권 후보로 간다고 하는 사람들이 몇 명 있을 겁니다. 계속 나오겠죠. 국민의힘에서도 윤석열뿐만 아니라 원희룡 나오고 안철수도 입당해서 할까요? 아니면 <laughs> 나중에 자기하고 여기에서 이제 저번 같은 단일화는 안 통합니다. 재미있는 상황이 벌어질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양반이 국민의힘에서 어떻게 잘 버틸지는 저도 참 궁금합니다. 여러분, 윤석열은 분명히 갑니다. 국민의힘에 가서 우리 쪽에 대해서 어떻게 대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쪽 후보들, 민주당 후보들도 좀 더 강한 사람들이 한두 명 정도는 더 투입이 돼서 센세이션을 일으켜야 됩니다. 이제.
민주당도. 그죠? 민주당도 더 지금 1강인데 1강에서 또 하나의 강이 들어와서 2강으로 해서 뭐 해야 된다? 흥행을 해야겠죠. 그렇죠. 추미애 장군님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랑세님, 고현주님, 순욱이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까지 <laughs> 오신 분 감사하고요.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짧게 하나요? 그래도 여러분 마칠게요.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그리고 잘 자요.